땅사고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나주혁신도시 라움빌리지 단독 택지 매매 물건 소개시켜드립니다. 나주혁신도시 동측에 있고요. 이제 우측으로 쭉 가보시면 광주 강진간 고속도로 진입되어지고요. 이쪽으로 개통되면 상무지구까지 초입까지는 차량으로 한 10분, 이게 신호등 같은 거 계산하면은 목적지까지는 한 15분 이내에 주파 가능할 짧은 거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변에는 스타벅스, 커피숍, 여기 수영장, 볼링장, 가장 큰 마트 있고요. 빛가람병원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는 이제 보시면 점포주택, 그래서 일반 상가하고 식당, 커피숍 등등이 있고요. 도보로 이렇게 공공기관까지 걸어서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도보로 한전공대까지 좀 갈 수 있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리고 지금 여기는 택배 서비스가 가능한 그런 라움빌리지인데 약 200세대 가까이 되는 대단지 타운하우스 부지가 되겠습니다. 대구 도시지역이고, 이종 전용 주거지역이고 지구단위고 전용 면적이 70평쯤 됩니다. 그래서 3층까지 건축 가능하고요. 건폐율은 50%, 그래서 1층에서 35평 건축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매매 금액은 저렴하게 좀 내져 있습니다. 주변에 지금 타운하우스 내에 아직 많이 입주를 하지 않게 되는데 이렇게 3층으로 건축된 집도 있고요. 이렇게 3층, 여기는 1층인가요? 1층? 2층, 이제 주변에 보시면 2층들이 많이 이렇게 건축되어져 있습니다. 2층, 2층 주택들이 대체적으로 많고요. 몇 군데 3층으로 건축된 곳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렇게 잡풀들이 자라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 관심 있으신 분, 깍두공인중개사 대표 임동성으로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